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설정 늘 제가 말씀드리는데 구독은 무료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구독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이안입니다 어, 오늘은 평소와 다르게 다른 분위기에서 어, 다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어, 2020년 4월 현재 제가 이 자리에 있게 해주신 스승님들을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면서 저의 음악 어, 앞으로의 또 남은 인생 어떻게 살 것인가 뭐 이런 것들을 한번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어, 저를 가르쳐 주신 선생님들을 어, 소개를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 배경음악은 차이콥스키의 피아노 협주곡 1번인데요. 어, 차이콥스키를 왜 배경음악으로 썼는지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네 일단 첫 번째로 어, 제가 성악을 처음 이제 시작을 했던 것은 고등학교 이학년 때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예 저는 배제고등학교 출신이고요어 그때 어, 처음으로 저 입시를 맡아서 지도해주신 그때 당시에 국립합창단 총무임으로 계셨던 예, 김세강 선생님 지금 중앙대학교에서 어, 강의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그분도 바리톤이셨고, 저도 바리톤으로 배우고 있었습니다. 근데 나중에 그분이 또 테너로 이태리에 가셔서, 유학을 가셔서 테너로 바꾸셨다는 얘기도 제가 들었습니다. 어, 그분에게 입시를 제가 했었고요. 그 다음에 또 입시 바로 직전에 또한 분의 교수님이 계셨는데, 이남철 교수님, 예, 이분은 미국에서 주로 활동하셨던 분인데요, 한국에 오셔서 이제 어, 신창악이라는 그 프로젝트를 어, 여러분 잘 아시는 작곡가 김동진 선생님과 함께 작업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또 그분에게 또 배웠고요. 그리고 어, 이제 대학을 입학하고 나서 대학을 입학하고 나서 최대석 교수님, 예, 작곡하셨는데. 어, 젊은 나이에, 어, 제가, 어, 그 부음 소식을 듣고, 어, 굉장히 슬퍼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50세가 안 돼서 돌아가신 것 같은데, 어, 굉장히 호인이셨고, 우리에게 음악뿐만 아니라, 또 신앙, 그리고 생활, 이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모, 모범이 되셨던, 예, 그런 교수님이셨는데, 연세대학교 김관동 교수님과 동기세요. 어, 김관동 교수님 얼마 전에 은퇴하셨죠. 예, 그래서 끝까지 정말 잘 하셨으면 어, 너무나 좋았던 그런 교수님인데, 이분이 굉장히 많은 인재를 양성하셨어요. 어, 레슨을 워낙 잘하시고, 또, 많은 그 제자를 길러내셔서, 뭐, 서울대학교 교수도 되고, 또 지금 전 세계를 어, 다니는 어, 그런 성악가도 있고, 그리고 또경희대학교 교수도 되고, 어, 정말, 음, 내놓으라 하는 그 많은, 어, 음, 성악가들을 양성하신 분입니다. 까지도 음, 늘 생각이 나고 어, 같이 또 음악회도 하고 이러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기분을 늘 느끼곤 하는데 예, 언제 한번 그분들 어, 그 선생님 제자들 문화생들 다 모여서 또 노래할 수 있는 기회도 한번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연속해서 그 제가 또 학교를 다니면서 음. 또한 번에 이제 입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또 다른 학교를 또 가게 됐는데 어, 그 학교에서 어, 한태웅 교수님, 예, 연세대학교 출신이신데 이분은 어, 한태웅 교수님은 영국에서 공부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가끔 발성이나 레슨 같은 거할때 활용하는 뭐 매직핸드라든지. 어그 다음에 피치라든지 비강이라든지 어, 이런 모든 것들을 다 한태웅 교수님한테 제가 배운 겁니다. 예 그래서 어, 굉장히 어, 학생들이 금방 금방 알아들을 수 있게끔 설명을 잘해 주셔서 제가 이렇게 어, 30년, 20년, 30년 이 지났는데도 어, 그 그대로 레슨을 하면 그대로 또 적용이 되고 그래서 굉장히 감사하게 지금 그 활용을 하고 있죠. 예 그리고. 음, 또 제가 어, 3학년 때, 대학교 3학년 때부터 또 박치원 교수님이라는 분에게 또 제가 사이드로 또 레슨을 또 받았습니다. 예, 왜냐하면 어, 저는 이제 테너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어, 한태훈 교수님이 어느 날 "넌 테너 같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테너 교수님으로 바꿀 순 없잖아요. 학교 다니면서, 그래서 제가 사이드로... 어, 박치영 교수님께 레슨을 받았습니다. 박치영 교수님 역시 어, 테너 같다 어, 그러면서 어, 박치영 교수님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고음을 잘 내는 테너세요. 열린음악회 단골 이시였고요 그리고 중앙대학교에서 강의하시면서 어, 이렇게 개인 레슨으로 막 수십 명이 쉬지 않고 이분에게 배우겠다고 심지어 러시아에서도. 보이쇼이 단원들이 자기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이분에게 고음을 뚫겠다고 이렇게 와서 저 레슨 하는데 중간에 이렇게 하기도 하고 어 그리고 보이쇼이에서 직접 노래도 하셨고 예, 우리나라 사람으로는 아마 처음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그래서 박주영 교수님 영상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우리 남한하고는 관계가 없었잖아요. 그런데 러시아에 이미 1세대로 유학을 가신 분이 저에게 어, 알려주셨어요. 아 러시아도 공부하기가 굉장히 좋다. 어, 그리고 어, 돈도 많이 들지 않고 그 당시에는 지금은 뭐 워낙 많이 들으니까 모스크바도 많이 들고 상트페테로부로크 많이 들고 어, 많이 드니까 그런데 어, 한번 와봐라. 네, 그래가지고 제가 결심을 했죠. 아 모스크바에서 공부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모스크바로 유학을 떠나게 됩니다. 네, 거기에서 모스크바 국립음악원의 k w a Moskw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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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리 s k w 스 Moskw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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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o s k 예, 이런 식으로 가고, 뾰드트릴리치 스코스인첸코. 예, 이렇게, 어, 세컨네임도또 다른데, 어, 스코스인첸코 교수님은 모든 학생들을, 뭐, 러시아 학생이든, 외국 학생이든, 무조건 이분을 거쳐야만 어, 배정이 돼요, 학교에. 어, 그래서 어, 굉장히 많은 학생을 레슨을 하셨고, 이분은 제가 듣기로는 30대 초반이가 20대 말인가, 그 스승님이 돌아가셔서, 어, 유학을 가거나 뭐, 이렇게 많은 활동을 하신 것도 아닌데, 보이쇼의 네, 단원이셨거든요. 그때 바로 교수가 됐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러시아는 독특한 게한번 교수가 되면 은 죽을 때까지 계속 교수를 하는 겁니다. 우리는 정년퇴직이라는 게 있잖아요. 러시아에서는 예술가에게 정년퇴직은 없습니다. 그래서 어, 그분이 돌아가실 때까지. 예, 계속 하시는 거예요. 예, 지금도 아마 머스크박 국립 음악원의 그 대칸 학부장으로 계속 일을 하고 계시고 있다고 제가 전에 들었어요. 예, 정말 노래 잘하시는 분인데 이분 영상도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러시아에서 학교를 마치고 어, 모스크바에서 마치고 상트페테르부르크 이사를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러시아에서 좀더 알고 싶고 좀더 많은 어, 음악을 공부하고 싶어서 이제 상트페테르브르크로 아예 이사를 해서 거기에 있는 음악원에 또 응시를 했습니다. 어, 당연히 뭐 합격은 했고요. 그런데 이제 그때 자스타후니 교수님이라고 발리톤 교수님인데 배정이 됐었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음, 사정상 공부를 끝까지 다 못하고 이제 중간에 어, 그만두게 됐고요. 그분이 나중에 들었는데 어, 테니스 치다가 테니스 치시다가 심장마비로 돌아가셨다고 얘기 들었어요. 굉장히 멋있는 바리톤이었고 정말 배우고 싶었던 그런 분인데 네, 아쉽게 됐죠. 었 그리고 제가 콩쿨 다니면서 어, 콘커 응시하고 다니면서 따마라 노비친코라는 선생님을 또 만났습니다. 예, 그래서 그분에게 또 호흡에 대해서 완전히 집중적으로 어한 5일 동안 예, 워크숍을 했는데 음, 그분에게 복식 호흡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제가 배우게 됐고 그리고 학생들을 어떻게 가르치면 되는가에 대해서 알게 됐습니다. 지금도 상트페체로 브루크 국립 음악원에서 어, 가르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건강이 워낙 연세가 많으셔서 걱정이 됩니다. 혹시 돌아가시진 않았나 예, 생각이 되기도 하고요. 어, 정말 그때 대가들이 아직도 살아계신 분도 계시고 돌아가신 분도 계신데 속속 이렇게 돌아가시는 분들이 그 제자들을 통해서 연락이 와요. 아 누구 돌아가셨다, 누구 돌아가셨다. 예, 얼마 전에 실바노 카롤리 이태리 교수님이 돌아가셨는데. 예 그분도 저와 또 인연이 될 뻔하다가 아, 못된 분이거든요예 그러나 저는 이제 까르로 미깔루치라는 선생님께 또 배우게 됐죠. 까르로 미깔루치 선생님도 워낙 신사시고 베이스이셨는데 어저 소리 딱 듣더니 야 디스카우디 트리 피셔 디스카우 내가 굉장히 좋아하는데 네 목소리에서 그런 목소리가 난다 이렇게 칭찬 해주셨고 또 대개서 한번 레슨을 받은 적이 있는데. 그 사모님이 비평을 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너나 대단한 크리티카인데, 어, 네 목소리, 지금 정말 아름다운 목소리니까 끝까지 끝까지 해라. 어, 이런 말씀 해주셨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어, 미칼루치 선생님은 아직 돌아가셨다는 얘기는 못 들었는데, 지금은 아예 강의 같은 거는 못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베이스 강병훈 교수님, 예, 필립 강 교수님입니다. 어, 이분은 어, 한국 최초로 독일의 바이로이트에서 어, 서셨던 예, 오페라를 직접 솔리스트로 서셨던 정말 최초의 인물이시고요 서울대학교 교수로 은퇴하시고 지금은 베를린에 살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나라에 있는 활동하는 많은 성악가들이 정말 스타 성악가들이 다 이분의 제자이기도 합니다. 예. 예, 굉장히 어, 나 살아 있을 때 많이 배워놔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정말 신사 중에 신사시고 어, 실력은 실력대로 너무나 좋으시고 인격은 인격대로 너무나 좋으신 어, 그 선생님을 제가 또 모시고 어, 배웠었습니다. 어, 지금도 저는 계속 노력을 할 거고요. 어, 이런 그 노력 속에서 결실을 맺는. 예그 결실이 정말 그게 대중음악이 될지 아니면 오페라가 될지 뭐 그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 어느 무대라 뮤지컬을 하든 실용음악을 하든 아니면은 성악을 하든 어느 무대에서든지 인정을 받는 예, 멀티가 한번 되어볼까 감히 욕심을 한번 부려보는데 여러분들 끝까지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네그 외에 어 프란츠 루카 소프스키 예, 위엔나 시립음악원의 프란츠 루카소프스키 교수님한테 레슨을 받았었어요. 예, 그분도 호흡에 대해서 제대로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목을 어떻게 여는가에 대해서 알려주셨던 분이고, 어, 굉장히 신사하셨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네, 그런, 아, 이런 교수님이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고요. 그리고 음 아까 잠깐 언급했던 카르로 미카르주 선생님은 이태리에서 제가 만났습니다. 로마에서 그래서 로마에서 공부할 때어 집중적으로 이분에게 또몇 개월간 또 배웠던 그런 기억이 있고 제가 다 기억이 안 나는데 또 베를린 국립음대 교수님 어 제가 성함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그러니까 워크숍 제가 이제 무슨 워크숍을 많이 다녔어요. 그래서 워크숍은 뭐냐면은 어 마스터 클래스라고도 하죠. 마스터 클래스가 뭐냐면은 집중적으로 일주일이면 일주일 열흘이면열흘 그분에게 계속 레슨을 받는 거예요. 저는 한국에서 대학에서 가르치고 있었기 때문에 방학 때만 되면은 제 목소리를 계속 개발하기 위해서 그렇게 이태리 그 다음에 독일 러시아 쭉 돌아다니면서 좋은 선생님들 이 있으면 또 배우고 지금도 계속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우파. 국립음악원, 러시아의 우파 국립음악원에서도 제가 또두 선생님께 또 레슨을 받았고, 또 어, 합창 지휘또 박사과정을 어, 또 공부하다가 지금 잠깐 쉬고 있는데 계속 공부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학기가 어, 끝나면 이제 저는 어, 지금까지 공부했던 것을 보면 노래 연출, 어, 오페라 연출이요, 어, 그리고 음, 또 이런 합창 지휘. 다양한 경험을 했잖아요. 어, 그래서 총체적인 어떤 예술단을 이끄는 어, 그런 거를 좀 하고 싶고요. 또 실용음악학과에서 제가 또 강의를 어, 한 10년간 했었기 때문에 어, 실용음악하는 사람들과 어, 그리고 이 클래식하는 사람들의 어떤 그 다리가 되는 역할 예, 그런 걸좀 해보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장르가 중요하지 않다. 예, 이런 제가 말씀을 늘한 드리는데 뭐 호중 장르다, 성악 장르다, 뭐 이런 우리 얘기 많이 했었잖아요. 예, 그만큼 어 이제는 장르가 중요한 것이 한 융합 시대, 융합 시대가 되었다. 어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그런 것들이 결국엔 융합을 할수 있는 모든 요건이 다 되지 않을까. 그래서 어, 이러한 예술의 세계에 어, 적극적으로 제 그거 재능을 활용할 수 있는 어, 그런 방안을 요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유튜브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많은 아이디어도 주시고 많은 조언도 해주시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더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또 앞서 말씀드린 어, 그런 예술 장학회 재단 뭐 이런 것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학생들이 어, 지금 돈이 없어서 공부를 못 하고 있는 학생들이 많거든요. 음, 음악은 하고 싶은데 재능은 있고 합격은 해놨는데 등록금이 없어서 그걸 못한다 얼마나 비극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음, 이것에 대해서 이 채널을 통해서 더 키워서 어, 그런 학생들을 지원을 하고 그런 학생들이 나중에 우리 채널에다가 감사합니다 또 영상도 올려주고 그 사람들이 연주도 하고 또그 사람들이 노래도 하는 그런 영상 우리가 보면서 뿌듯해하고 예 그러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사실은 흑수저 어, 아니 아예 수저가 없는 예, 그냥 와르바시 일본말일까요 예, 젓가락 그냥 일회용 젓가락 뭐 예, 그런 수전대 예, 없는 수전대 여기까지 왔거든요 예, 신앙적으로 봤을 때 정말 하나님의 은혜고 예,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이 여기까지 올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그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오늘 스승님들을 기억을 하면서 그 스승님들을 되돌아보면서 오늘 여러분들과 어 2020년 4월에 이 안에 현재 모습을 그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제작합니다. 모든 스승님들께 이 영상을 바칩니다. 감사합니다.